오늘 말씀 제목을 네, 제목을 예, 믿음, 간단하게 예, 믿음이란 제목으로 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제 로마서 사 장, 오늘이 마무리되죠. 사 장인데 어, 아브라함 다윗으로 시작됐던 어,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를 계속해서 증거와 증인으로 설명하는데, 예, 아브라함이 계속해서 지금 어, 이 믿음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를 입는다라는 그 증인으로 이 아브라함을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첫 번째 나왔듯이 아브라함이 어떻게 의를 얻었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풀어서 설명하는데요. 십팔 절부터 보시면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지금 바울은 계속해서 아브라함을 이야기하는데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로 여김을 받았다는 창세기 십오 장 오 절 육 절 그 말씀을 가지고 아브라함이 어떻게 의를 얻게 됐는지, 한마디로 어떻게 구원을 받게 됐는지에 대해서 계속 증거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나와 있죠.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랐고 믿을 수 없는 그 상황에 믿었다는 거예요. 그 구체적인 내용이 십구 절 나오네요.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 지지 아니하고 나왔죠. 아브라함이 믿었던 믿음은 뻔한 것을 믿은 것이 아니라, 당연히 될 것을 믿은 게 아니라 절대 되지 않을 걸. 자기는 백세, 사라는 이미 아기를 낳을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에요. 지금 사라의 태가 닫혔다, 죽은 것 같다 같음을 알고 있었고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죠? 네 후손으로 저 하늘에 봐라, 별과 같이 허락하겠다, 네 자손을. 그렇게 이야기한 것을 믿었다는 거죠. 자, 이것은 그냥 어, 단순한 믿음이 아니죠. 참 은혜로 주신 믿음이죠. 그래서 이십 절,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나와 있죠. 자, 이게 바로 아브라함이 의롭게 될 수밖에 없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자, 이걸 이야기하면서 계속 바울이 말하고 있는 또 전하고 있는 메시지는 뭐냐면 계속 이신칭입니다. 오직 믿음이다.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 율법, 그것은 우리가 의롭지 않다는 것, 의로울 수 없다는 것, 우리의 율법의 행위로는 결코 의로 갈 수 없다는 것, 죄를 더 드러내게 하고 죄를 더 밝혀지는 것이다 라는 그런 의미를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게 중요한 내용이었어요. 지금도 중요하지만 그 당시에는 너무너무 중요했죠.
그래서 이십일 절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다. 그러므로 그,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자, 아브라함이 의를 얻은 것이 바로 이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제부터 계속 이야기한 것처럼 할례, 율법, 바로 아브라함이 할례 받아가지고 이런 할례 받았죠, 당연히. 그런데 할례 받기 전에 이미 이 약속을 하나님 주셨고, 창세기 십오 장 말씀은. 그러면 할례 받았다, 받았기 때문에 의를 한 거 아니지 않냐. 자, 유대인들은 할례 받아야지만 된다는데, 아니 아브라함도 할례 받기 전에 이미 의로 여겨졌지 않냐. 또 율법 율법 자꾸 이야기하는데, 아니 율법은 아브라함 훨씬 후손인 모세 때 주신 것이다. 그러니까 몇백 년 전에 이 아브라함이 율법이 생기기 전부터 아브라함이 있었는데 어떻게 그럼 아브라함이 의를 입을 수 있지 않, 있다고 하냐. 아니 우리가 믿는 믿음의 조상이 아브라함 맞지 않냐. 지금 그 이야기를 계속하는 거예요. 아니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고 믿음의 의를 가졌는데 율법으로 할례로 된 건 아니지 않냐. 오직 믿음 아니냐. 야, 참 너무 집요하죠. 집요하다기보다 너무나 뭐 말할 수 없는 아브라, 아니, 바울이 하나님이 주신 지혜겠지만 좀 지혜롭게 반박할 수 없는 증거와 증인들을 딱 말하니까 할 말이 없죠. 맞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조금만 더 가볼게요. 어, 이 믿음이 그럼 무슨 믿음이냐? 오늘 그게 중요하죠. 제목이 오늘 믿음인데, 그럼 오늘까지 방금 읽은 내용만 딱 읽으면 어, 아브라함이 전혀 믿을 수 없는 것을 믿어서 의로 여겼단 말이냐? 이렇게 결론 질 수 있잖아요. 아, 우리도 그러면 아, 절대 불가능한 거 뭐 한마, 한마디로 홍해를 갈랐다. 뭐, 아, 지금 뭐, 뭐, 뭐 절대 불가능한 것들이 이루어진다고 믿으면 무조건 구원받는단 말이냐? 이건 너무 좀 이상하잖아요, 맞죠? 그래서 연결해서 이십일 절 보십시오. 그에게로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이제 아브라함이 그 믿음의 조상, 어떻게 우리가 의를 입는지 구원받는지 그 모든 조건은 오직 믿음이다라는 걸 이야기하면서 아브라함이 그 증인이다라는 걸 이야기하면서, 근데 그 믿음이 뭐냐? 이십사 절 의로 여기심을 받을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누구든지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자, 이제 여기서 나와 있죠. 이게 핵심입니다. 그냥 막 그냥 아유 하나님 뭐 전능하신 분입니다. 하나님 어 뭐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거, 상상도 못하는 거 다 아실 수 있습니다. 그거 믿으면 구원받는 말입니까? 그건 그걸 말하는 게 아니죠. 그것도 당연한 전제 조건입니다. 당연히 아브라함이 믿은 것은 아니 절대 할 수 없는, 절대 불가능한, 아기를 낳을 수 없는 그 상황에 하나님이 나의 자손을 통해 후손을 통해 저렇게 모래와 하늘의 별처럼 주실 거라는 그 절대적인 믿음이 있었죠. 근데 그 믿음을 말하는 것에 대한 핵심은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그러면 이게 말이 안 맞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이 어떻게 알았을까요? 아브라함은 예수님 시대랑 말도 안 되는 시대인데요. 다시 좀 더 나아 이십오 절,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 살아나셨느니라. 바로 예수의 십자가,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 내 줌이 됐다. 십자가. 우리의 무엇을 때문에? 우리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내어 줌이 되셨고 또한 그 모든 죄를 완벽하게 해결하셨다는 그것이 바로 또 부활이 증거 중에 증거죠. 맞죠? 우리의 죄는 기억하십시오. 이게 은혜의 정말 교리입니다. 주님께로, 주님의 완전하신 의는 나에게로. 얼토당토한 이야기지만 단 하나도 의로울 수 없는 우리의 존재가 율법이 아니라 행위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 완벽한 의가 우리에게 전달돼 버렸어요. 그것이 바로 우리의 구원의 공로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오직 믿음이다. 아브라함이 그것을 믿었다. 그것을 오늘 로마서에는 좀 추상적으로 나와 있는데요. 어, 갈라디아서에는 너무나 상세히 나와요. 그래서 갈라디아서를 좀 보시면 좋겠는데요. 로마서의 작은 로마서라고까지 표현되는 것이 갈라디아서입니다. 그래서 같은 율법이 아닌 다른 행위가 아닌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그 말씀을 계속해서 증거하는 내용이 갈라디아서이기도 합니다. 삼 장 팔 절 그리고 삼 장 십육 절. 여기에서는 더 명확하게 바울이 아브라함이 믿었던 그 믿음이 무슨 믿음이냐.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하는 믿음도 있지만요, 불가능한 것을 무조건 가능하다는 믿음으로 끝난 게 아니라 무엇을 믿었느냐가 나오는 거죠. 삼 장 팔 절 한번 보겠습니다. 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지금 이것은 계속 주제잖아요. 뭘 믿었냐 이거죠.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아브라함, 아니 바울은 아브라함이 믿었던 그 믿음이 뭐라고 했습니까? 복음이라고 했어요. 복음. 그냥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이 아 우리가 할 수 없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애기도 낳을 수 없는데 낳게 해주는 무슨 약간 무슨 삼신 할머니 같은 미신 같은 그걸 믿었다는 게 아니에요. 맞죠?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이 복음이 바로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하는 거예요. 볼돈 지시 아비집을 떠나되 네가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는데 너로 말미암아 너를 축복하는 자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저주, 너로 인해서 열방이 복을 받을 것이라는 그 복이 있죠. 근데 복이라 안 했고 그걸 복음이라고 그랬어요.
왜 그 이야기를 했을까요? 너희의 후손으로 오실 그 누군가를 설명하려고 지금 얘기하는 것입니다. 에이, 이거 너무 우리의 상상 영역 아닙니까? 아닙니다. 더 정확하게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게 바로 십육 절, 갈라디아 삼 장 십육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계속 연결되는 말씀인데요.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였으니 곧 그리스도라. 이제 나와있죠. 한마디로 아브라함이 믿었던 믿음은 무슨 믿음입니까? 자기의 자손들이 저렇게 많을 거라는 것을 믿은 것도 있지만 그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은 게 아니고요. 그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실 그 누구죠? 그리스도를 믿었다는 거예요. 오실 메시아를 믿었다는 거예요. 그게 아브라함에게는 의로 여겨졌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바로 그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죠. 우리에게 오직 그리스도. 자, 그 오늘 십육 절 아마 이해 잘 안 되실 텐데 창세기 십오 장 오 절 육 절에 보면은 너의 후손 주겠다, 자손 주겠다 했죠. 근데 그 이상하게 오늘 지금 바울이 기가 막히게 그것을 주석하는 내용인데, 해석하는 내용인데요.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복수가 돼야 됩니까? 단수가 돼야 됩니까? 아니, 아브라함 자손 그렇게 모래와 같이 하늘의 별같이 된다면 당연히 자손에는 자손들이 되잖아요. 복수가 되잖아요, 원어적으로. 근데 그 창세기 십오 장 오 절 육 절에는 자손들이라는 복수를 쓰지 않고 자손이라는 단수를 쓴 거예요. 지금 바울이 그걸 딱 꼬집은 거예요. 명확하죠, 맞죠? 그 말은 뭡니까? 그 말은 아브라함의 자손들 숫자가 많은 것으로 아브라함이 믿은 것이 아니라, 그것도 믿었지만 그것이 본질이 아니고 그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실 그리스도, 단수이신 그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는 것입니다. 그걸 지금 바울이 이야기한 것이 갈라디아 삼 장 십 절 너무 명확하게 주석한 내용입니다. 제가 좀 복잡하게 설명했지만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믿음의 근거와 그 믿음의 내용이 뭐냐? 당연히 믿음의 대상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내용이 뭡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브라함이 오실 메시아를 믿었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도 마찬가지. 아, 율법을 행해서 할례를 행해서 그것을 다 행해갖고 의로 우리는 받을 수 있다? 절대 아니다. 아브라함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의로 여겨졌지 않냐? 그럼 우리는 뭐냐? 율법이냐, 행위냐, 할례냐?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의롭게 된다. 그게 오늘 마지막 결론이에요. 그래서 그분이 우리를 위해 내 줌이 되었다. 십자가에. 우리의 모든 죄가 율법의 의로가 아니라 그분의 십자가의 의로, 십자가의 피로 의롭게 됐다. 그 증거가 뭐냐? 의롭게 된 결과가 뭐냐? 살아나시지 않았냐? 다 죽어야 될 존재인 우리가, 사망에 영원히 묶여있던 우리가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나신 것처럼 우리 또한 그 예수님의 의를 입고 살아난 것이다.
그 이야기를 통해 결론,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믿음만이 의롭게 되리라. 막연한 믿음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살리라. 오늘 그 이야기를 너무나 기가 막힐 정도로 바울은 풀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어마어마한 로마서의 복음이 지금 우리에게 읽혀지게 되고 전달되어져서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면 우리는 살 수 없는 존재죠. 아, 그래서 어, 결론에 이미 다 말씀드렸네요. 우리가 진짜 믿어야 될 믿음의 대상. 어떻게 보면 이 이야기는 기도하는 이유. 우리가 기도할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그 기도해야 될 대상. 우리가 믿어야 될 대상 누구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분을 어떻게 믿습니까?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 믿는 거예요. 오늘 아브라함이 믿었던 믿음은 다 압니다. 예. 결코 불가능한 것을 가능케 하신 하나님. 생명이 태어날 수 없는 그곳에 생명을 주시는 그 하나님. 조금 더 나가볼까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리실 수 있는 유일한 하나님. 그 전능하시자 공의로우시고 사랑스러운 그 믿음의 대상을 정확하게 아는 것이 복음이죠. 또 그것을 알고 하는 것이 기도죠. 그리고 믿음의 내용입니다. 우리 막 무조건 믿는 게 아니고요. 광신도가 아니고요. 우리가 살 수 있는 복음의 내용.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했는데 그 믿음이 무슨 믿음이냐 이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그분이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 나를 위해 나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죽으셨고 그분이 나를 살리셨습니다. 나를 위해라는 말보다는 더 정확한 건 나를 대신하여 죽으셨고 살아난 그 내용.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도 그거죠. 오늘 우리는 또 기도하러 왔습니다. 누구를 바라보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 믿음의 대상, 영원하신 존재, 영원하신 능력, 그리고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 백성으로 이끄실 수 있는 유일한 답을 주실 수 있는, 그리고 믿음의 내용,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여호와의 이름, 그 이름이 우리에게 예수의 이름으로 전달되신 이름, 만물을 복종케 하는 이름, 십자가에 죽으시고 살아나신 구원의 이름, 치유의 이름, 능력의 이름, 그 예수의 이름을 붙들고 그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는 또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입니까? 나라에 임하옵시며. 맞죠? 이 예수님이 가르치신 기도가 너무나 <laughs> 당연한 이야기지만 예수님이 가르치셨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 임하게 해주옵소서. 예수님이 나의 통치자가 되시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죠. 우리의 주권자이시고 통치자가 되는 게 교회의 바로 그 기도가 하나님 나라죠. 그래서 이제는 무엇입니까? 세상에 가는 것입니다. 우리와 여러분이 그게 하나님 나라가 오늘도 우리가 가는 곳에 임하게 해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모든 걸 이제 깃발 내려놓고 항복하고 주님이 허락하신 하나님 나라의 깃발을 들고 이 땅을 나아가겠습니다. 죄와 사단과 싸우면서. 자, 이게 바로 지금 대략 정리한 주기도문의 시작이에요. 이제 진짜 시작이에요. 또, 또 계속해서 우리가 나가겠죠. 그래서 이 모든 주기도문의 내용을 딱 이제 기도할 때마다 마음에 하나하나, 아 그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렇지, 아 그렇지, 나라가 임하시고 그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오늘도 사는 것입니다. 오늘 그 기도를 하나님 앞에서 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하나만 더 결론으로 드리면, 이 아브라함이 원래 그런 사람 아니거든요. 아시잖아요. 아브라함이 아 역시 뭐 믿음의 사람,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지만 여러분이 아브라함의 인생을 보시면 믿음의 자람이 있어요. 처음부터 아브라함이 막 너무나 막 이삭을 탁탁 갖다 바칠 만큼 그런 믿음의 사람 아니었잖아요. 아내를 팔아먹을 만큼 부족한 사람이었잖아요. 우리와 비슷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아브라함이 그 아브라함의 인생을 통해서 믿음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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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나는 그 중요한, 우리가 이걸 보고 힌트를 얻어야겠죠. 당연히 은혜지만, 은혜로 우리가 받는 거지만, 그것이 뭐냐면 여러분 아시다시피 아브라함의 기도의 사람이었어요. 예배의 사람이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 가만히 있는다고 당연히 은혜는 믿음으로 오지만 믿음이 자라질 않아요. 하나님과의 오늘 말한 것처럼 교제, 믿음의 대상과 믿음의 내용을 가지고 계속 알아가는 거예요. 더 깊이 깊이 끝도 없고 무한하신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그분의 사랑과 그분의 공의를 알아가고. 그래서 아브라함은 아시다시피 창세기 십이 장 칠 절에 나오죠. 제단을 쌓는 장면이 나오죠. 또 창세기 십삼 장 십팔 절 거기에서는 롯과 조카 롯과 분쟁 관계 때문에 헤어진 이후에 아브라함이 했던 게 무엇입니까? 제단을 쌓죠. 언제든지 아브라함은 제단을 쌓았다는 말은 예배드리고 기도했다는 말 아닙니까? 그리고 무엇입니까? 또 십사 장에는요, 창세기 십사 장에는 이제 롯이 이제 롯, 그 소돔과 고모라 거기가 멸망할 때 아브라함이 또 하나님께 또 간절히 구합니다. 그 롯을 그, 그 땅을 살려달라고 하나님 기도합니다. 이런 기도에 하나님과의 계속적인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아브라함이 우리가 보고 있듯이 믿음이 점점점 어른처럼 성장해가죠. 결국 그 하이라이트가 어디입니까? 창세기 이십이 장이죠.
자기 아들 독자 이삭을 바칠 만큼 그 믿음까지 오는 것입니다. 이게 한순간에 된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 은혜를 날마다 구하는 이런 아브라함이 항상 갖던 그 기도, 그 기도 속에서 방금 돌려서 말하면 주기도문, 예수님이 가신 기도 속에서 계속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어디 주문해 오듯이 막 뭐 내 것만 그냥 빨리 하려고 사모원한테 아니면 누군가의 무슨 뭐 해결자에게 딱 뭐 말해놓고 딱 돌아오는 그런 기도 말고, 진짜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연약함을 아뢰고 그분이 원하는 뜻을 찾고 이게 오고 가는 소통, 진짜 대화, 이런 기도가 우리 새벽에도 되어지도록 하나님 잘 안 돼 처음에는 자꾸 하나님하고 대화를 거세요. 하나님의 또 대화를 듣도록 여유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오늘 그 시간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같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겠습니다. 어, 우리 합심기도로 하나님 정말 이 로마서를 통해서 복음을 다시 더 정리하고 더 깊이 알게 하시고 새롭게 시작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이 복음을 더욱 정확하게 알고 결국 이 복음이 우리에게 머물러 있지 않고 이 복음의 사랑이 세상으로 흘러 흘러 갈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해 주시옵소서. 우리 후대들에게 이 복음이 또 정리되어지고 새롭게 시작되게 해주옵소서. 그 은혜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나와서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신 하나님, 오직 믿음이 우리를 의롭게 하신다는 그 내용을 로마서를 통해 더욱 명확하게 사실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들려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그리스도를 주신 믿음, 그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죽으시고 살아나신 그 영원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여기심을 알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과 더욱 깊이 대화하며 또 만나며 그분의 통치를 기다리며 맡기며 점점점 이 믿음이 자라 우리 또한 우리의 전부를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처럼 믿음에 자라나는 귀한 은혜가 임하게 해주옵소서. 우리 교회, 우리 후대들에게 이 믿음으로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크신 놀라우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충만교통 역사하심이 믿음의 대상과 믿음의 내용을 가지고 또 주님 앞에 나와 교제하며 이 믿음이 자라나며 이 복음의 사랑을 증거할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된 사랑이 흐르는 게 모든 가족들, 후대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